안녕하십니까. 전종희 목사입니다. 일월 십일일 목요일 매일 성경 묵상입니다. 신명기 사 장 사십사 절로 오 장 십 절의 말씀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선포한 율법은 이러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나온 후에 모세가 증언과 규례와 법도를 선포하였으니 요단 동쪽 벳브올 맞은편 골짜기에서 그리하였더라. 이 땅은 헤스본에 사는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에게 속하였더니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나온 후에 그를 쳐서 멸하고 그 땅을 기업으로 얻었고 또 바산왕 옥의 땅을 얻었으니 그 두 사람은 아모리 족속의 왕으로서 요단 이쪽 해 돋는 쪽에 살았으며 그 얻은 땅은 아르논 골짜기 가장자리에 아로엘에서부터 시온산 곧 헤르몬산까지요. 요단 이쪽 곧 그 동쪽은 아라바니 비스가 기슭 아래 아라바의 바다까지이니라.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아, 오늘 내가 너희의 귀에 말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그것을 배우며 지켜 행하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호렙산에서 우리와 언약을 세우셨나니 이 언약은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세우신 것이 아니요 오늘 여기 살아있는 우리 곧 우리와 세우신 것이라. 여호와께서 산 위 불 가운데서 너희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매 그때 너희가 불을 두려워하여 산에 오르지 못하므로 내가 여호와와 너희 중간에 서서 여호와의 말씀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너의 하나님 여호와라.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너에게 두지 말지니라. 너는 자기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밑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사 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아멘. 네, 오늘은 죄는 삼사 대까지, 은혜는 천대까지라는 제목으로 묵상 나눔을 갖겠습니다. 어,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읽으면서 저는 주목해 본 것은 본문, 오늘의 읽은 본문 이 후반부에 나오는 그 내용입니다. 모세가 이 하나님 주실 이 가나안 땅에 이제 들어가게 될 요단 동편에 있는 그 모압 평지, 모압 족속의 지경이지만 그 당시에는 그 땅이 모압에 속한 땅은 주지 않았지만 거기 거할 수 있었던 것은 그 모, 그 모압 암몬 근처의 땅이지만 당시 아모리 족속 왕인 시혼과 옥이 다스리던 헤스본과 바산 근처의 지역의 땅이었기 때문에 거기에 거주할 수 있었던 거죠. 거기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에게 이 전한 말씀 가운데서 특별히, 특별히 왜 우상 숭배하면 안 되는지에 대해서 특별히 최, 어, 최근에 이 본문들은 그 부분을 굉장히 강조하고 중요하게 여기지 않습니까? 들어가서 살아갈 그 땅에서 절대로 우상 숭배하면 안 된다. 하나님이 주신 이 말씀을 지켜야 해야 되지. 그러면 그 좋은 땅에서 반드시 빠르게 멸망당할 것이고 쫓겨날 것이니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 아닙니까? 오늘 본문도 그 부분을 또 강조하는 말입니다. 그러면서 오늘은 어떤 것을 통하여 우상숭배라고 하는 하나님이 질투할 수밖에 없는 만드는 자기 백성 삼으신 그 이스라엘 백성이 우상숭배하면 하나님이 그것에 대하여 질투하는 마음을 가진다는 표현을 썼습니다. 그 정도로 하나님의 미움을 사는 행동이 우상숭배하는 건데 자기를 위하여 결코 그런 우상숭배에 빠지면 안 된다. 그러면서 오늘은 그걸 하지 않아야 할 그런 이유, 목적 또는 동기부여를 어떤 표현을 써서 강조합니까? 너 우상숭배하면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하나님이 그 행위를 여호와를 미워하는 행위로 여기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에게 그런 죄에 대해서는 삼, 사 대까지 하나님이 그 보응된 죄에 심판을 하셔. 삼, 사 대까지 그 미움이 가셔. 너만 아니라 너의 아들 또 손자까지 후손까지 그래. 하나님의 이 그 저지른 죄에 대한 진노가 미쳐. 그렇지만 반대로 이 계명, 이 규례와 법도 너에게 명령하는 이 말씀을 지켜 우상숭배의 유혹을 다 이겨내고 우상숭배를 하지 않고 그의 말씀을 쫓아 오직 하나님을 청종하고 따른다면 그것을 얼마나 좋아하시고 그렇게 살아가는 자에게 복 주시길 원하는지 천대까지야, 이 은혜는.
그냥 균형 잡히게 죄에 대해서도 삼 세대까지 멸하고 은혜도 삼 세대까지 은혜를 주셔 라고 말하면 될 건데, 왜 죄에 대해서는 여호와께서 삼, 사대까지 보응하시고 또 이 우상숭배와 같은 것을 하지 않고 주님의 뜻과 말씀이 그런 줄 알아서 지켜나갈 때, 그런 인생들에게는, 그런 사람들에게는 천대까지라는 삼, 사대와 천대, 이거는 뭐 비교할 수가 없을 정도로 은혜 베푸심의 크기가 크죠. 이렇게 말씀하는 걸까요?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우리 자녀들에게 뭔가 가르칠 때, 너 이번에 가령 들어서 공부를 열심히 해가지고 너가 성적을 올리면 이러이러한 선물을 줄 거야. 그런데 네가 게으르게 하고 공부를 열심히 하지 않고 성적이 떨어지면 이렇게 할 때, 이 두 가지를 거의 같은 크기로 얘기하지 않습니다. 공부를 잘해서 성적이 오르면 선물을 이만한 걸 준다는데 강조점을 두죠. 왜 그렇습니까? 목표가 뭡니까? 공부 못한 놈 때려잡을 거야. 그게 목표가 아니라 그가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이번 시험을 잘 보고 공부를 열심히 잘하게 하기 위한 목표인 거죠. 삼, 사대와 천대에 대한 비교도 은혜 받기를 원하시는 거죠. 즉 우상숭배하지 않는 그런 자가 되게 해서, 그죠? 은혜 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고 싶고 그런 사람이 되고 싶은 거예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어떤 것인지를 잘 보여주는 거죠. 우상숭배하지 않은 자가 되어 은혜 받고 평생 살아가는 그러한 백성 되게, 되게 하고 싶고 되면 좋겠다는 마음이에요. 너 분명히 우상숭배할 걸 내 알아. 내 기다렸다가 너 이놈들 혼내줄 거야. 혼내주고 싶은 마음이 하나님의 본심이 아니라 은혜 받게 하고 은혜 누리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거. 지금도 변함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 오늘날 예수 믿는 자들에게 주신 그러한 규례와 법도 계명, 하나님의 뜻을 잘 받도록. 아무리 세상의 유혹이 와서 내가 육신적으로 하고 싶은 것들이 미혹된 게 있더라도 예수 안에서 순종하고 성령의 인도받아 살아갈 때 그러한 인생의 복을 얼마나 풍성히 주는지를 깨닫게 해 주실 때 그 마음이 같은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여러분 삼, 사대까지 벌하시는 그 하나님, 보다 천대까지 은혜를 주신다고 했던 이 하나님의 마음을 더 깊이 알아서 그 하나님의 그 마음에 담긴 이러한 뜻을 잘 분별해서 여러분 천대까지 미치는 이러한 은혜 받고 살아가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러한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은혜 받으십시다. 천대까지 미치는 은혜 받으십시다. 예수 안에 더더욱 그런 은혜 있는 줄 믿습니다. 올 한 해는 정말 더 풍성한 은혜를 누리도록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어떤 마음인지 더 깊이 이해하고 알아 그 안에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성령 안에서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뜻이 무엇이고 그 마음의 중심이 어떤 것인지 더 깊이 깨달아 철든 우리 인생으로서 삼 세대까지 벌하신다고 하는 그런 진노를 사는 인생 말고 천대까지 은혜를 베풀어 주시려고 하는 그 은혜 받아 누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